안녕하세요. 데스런 윤현용입니다. 자, 지난번에 하부승모근의 이론편을 한번 다뤄봤고요. 오늘은 실기편입니다. 실기편은 예전에도 운동을 올려드리긴 했는데 오늘은 제가 자세를 직접 보여드리고 또 설명해드리면서 좀 더 어떻게 정확하게 자세를 수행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요거 보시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하부승모근 운동들에 적용을 해보시다 보면은 하부승모근들이 강화되고 또 견갑골의 움직임들이 좋아지면서 어깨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또 통증이 괜찮아지실 거고, 아니면 운동 퍼포먼스가 향상될 거고, 또 근력 운동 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정확한 등 근육의 타겟을 만들면서 근육들이 또 잘 성장할 수 있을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운동은 몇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운동의 난이도가 점차 올라가요. 그러니까 운동 난이도를 낮게 설정하실 분들은 제가 초반에 알려드리는 운동을 하시면 되고, 아니면 운동의 강도를 조금씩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동작들을 하나씩 해보면서 자신한테 맞는 강도로 훈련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운동은요, 견갑골을 움직여주는 훈련부터 할 건데요. 예전에도 제가 견갑골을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했어요. 실제로 견갑골의 움직임이 잘 나오지 않는데 뭔가 무게를 올리거나 강도를 올려서 훈련을 하게 됐을 때는 그게 제대로 근육에 자극이 오거나 뭔가 근육을 정확하게 타겟할 수 없다 그랬죠. 그래서 움직임부터 항상 근육을 발달시키기 전에 만들어야 된다. 곧 그게 움직임을 만든다는 게 결국은 근육을 강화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무게를 아예 올리지 않고선 견갑골을 움직여 볼 거예요. 자, 첫 번째 운동입니다. 자, 일단은 견갑골이 이렇게 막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내 마음대로 컨트롤하면서 움직일 수 있어야 되는데요. 견갑골을 이렇게 모두 다 움직이는 그 동안에 하부 승모근이 다 같이 움직이니까요. 결국 이것도 실제적으로 견갑골 주변에 있는 모든 근육들을 다 쓰지만 하부 승모근에 있는 하부 승모근을 타겟해서 하는 운동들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은 한 곳만 먼저 올렸다 내렸다 해볼게요. 위로, 아래로. 자, 먼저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하부 승모근 이론편을 안 보신 분들은 이론편 먼저 보고 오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요. 지금 상부 승모근을 위로 쓰면서 내릴 때는 하부 승모근을 쓰겠죠. 그리고 뭐 올릴 때도 마찬가지로 하부 승모근이 이완을 하면서 근육을 또 잡아주겠죠. 신장을 하면서 근육이 늘어나면서요. 자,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요, 우리 승모근을 이렇게 견갑골을 쓰면서 견갑골에 있는 근육들이 목이랑 붙어 있기 때문에요. 목이 이렇게 따라가지 않게끔, 움직일 때 목이 따라가지 않게끔 해주시고, 실제로 이런 운동들은 어깨가 뻐근할 때 많이 해주시면 도움이 되고요. 빨리 할 필요 없습니다. 천천히 해주세요. 저도 지금 좀 빨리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주 천천히 실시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번에는 견갑골을 앞으로 내밀었다가, 자, 뒤로 모았다가, 앞으로 내밀었다가, 뒤로 모았다가, 앞으로 내밀었다가, 뒤로 갔다가. 이거는 이제 목의 보상은 좀 많이 없을 수 있어요. 있을 수 있죠. 앞으로 이렇게 갈 때 목이 앞으로 빠질 수 있고, 뒤로 갈 때 또 목이 너무 이렇게 들릴 수도 있는데요. 목은 고정해 주시고, 그것보다도 이거는 허리가 좀 많이 움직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보상을 좀 할 수가 있으니까 허리 최대한 잡아주시면서 견갑골을 앞쪽으로, 그리고 뒤로, 견갑골을 앞으로, 자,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자, 반대쪽 한번 가볼게요. 자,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천천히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왜 한쪽씩 하냐면 분명히 어색한 쪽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쪽 부분은 분명히 하부 승모근도 못 쓸 거고요. 어깨 전체의 컨트롤 능력도 많이 없을 거예요. 뭐 오른손잡이라서 꼭 왼쪽만 못하는 게 아니고요. 요거는 좀 더 좀 깊이 들어가면 우리 소뇌, 뇌와도 굉장히 관련이 크고요. 자, 이번에는 자, 위로, 뒤로, 아래로, 앞으로 천천히 하나씩 움직임을 만들어내면서 견갑골을 돌려줄 거예요. 견갑골을 이렇게 돌려줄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컨트롤하면서 움직일 때 우리 견갑골 주변에 있는 그 뉴런들이 많이 활성되면서 그 근육들의 어떤 신경세포들을 더 깨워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운동을 막 강하게 해서 근육을 크게 만들고 싶어도 이런 것들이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반대쪽 갈게요. 이런 것들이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결국 죽어있는 근육들, 잠자고 있는 근육들은 깨워주지 못하면서 언젠가는 근육 발달의 정체기가 분명히 와요. 자, 반대쪽 가볼게요. 지금 저는 좀 더 이렇게 이 동작들이 좀 익숙하기 때문에 한 번에 돌리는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뒤에, 위에, 앞에, 아래, 뒤에, 위에, 앞에, 아래. 너무 딱딱 이렇게 끊기지 않게 좀 더 부드럽게 가주세요. 부드럽게. 반대쪽 갈게요. 영상 보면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오케이, 지금 이미 맨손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맨손으로 해봤고, 한번 팔 한번 올려보시면요, 이미 어깨가 많이 부드러워진 느낌이 분명히 있을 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한 단계 더 레벨을 올리겠습니다. 밴드를 갖고선, 밴드가 있으시면 밴드 준비하시고, 밴드 갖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벌려주실 거예요. 바깥쪽으로 벌려서 회전근개라든지 어깨 주변에 있는 근육들 긴장시켜 주시고, 그리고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하신 다음에 여기서 우리 아까 했던 거 오른쪽부터 해볼게요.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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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위에, 아래, 위에, 아래, 위에, 아래, 반대쪽 위에, 아래, 위에, 아래, 위에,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그 노래 같은데요. 자, 그 다음 앞으로 뒤로, 앞에 펀치 뒤에. 이때 팔꿈치의 개입이 없게 팔만, 견갑골만 써서 가볼게요. 자, 반대쪽. 이 밴드는 살짝 바깥쪽으로 계속 벌리고 있다는 느낌으로 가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양쪽 같이 가볼게요. 양쪽 같이, 양쪽 같이, 양쪽 같이. 반대쪽. 오케이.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어렵게 갈 건데요. 자, 아까 이론편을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자면 견갑골, 그러니까 하부 승모근이 하는 역할이 견갑골을 바깥쪽으로 벌려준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팔을 위로 올린 상태에서는 견갑골이 바깥쪽으로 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팔을 들어주는 자세가 이미 견갑골의 하부 승모근 쪽을 이미 훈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렇게 바깥쪽 벌려주시고 이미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이미 하부 승모근이 쓰이고 있는 상태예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위에, 아래. 특히 이렇게 아래로 내릴 때는 하부 승모근이 특히 많이 쓰이겠죠. 위에, 아래, 위에, 아래, 위에, 아래. 반대쪽 위에, 아래, 위에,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양쪽 같이 해볼게요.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이번에는 앞쪽으로 뽑고 뒤로 보고, 앞쪽, 뒤로, 앞쪽, 뒤로, 앞쪽, 뒤로. 반대. 둘, 셋. 자, 이번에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엄청 힘듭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자, 이게 견갑골을 먼저 활성시키는 방법이에요. 그래야지 하부 승모근도 잘 쓸 수 있고, 일단은 하부 승모근을 좀 운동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팔이 잘 올라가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주변에 있는 어떤 스트레칭이나 또는 근육의 활성이 먼저 이루어진 다음에 하부 승모근 운동을 해야 되지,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그냥 하부 승모근 운동이라 그래서 막 따라했다가는 오히려 뭐 삼각근이나 다른 근육들을 더 많이 쓰면서 하부 승모근이 더 정체되어 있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준비 운동 꼭 강조를 드립니다. 오늘은 하부 승모근 운동할 때 이제 Y자 운동, 그러니까 Y자 운동이 팔을 이렇게 Y로 올려서 하는 운동들을 다 할 건데요. 근데 응용을 좀 많이 할 거예요. 팔을 왜 Y자로 벌리냐면 우리 하부 승모근의 근육의 결이 약간 대각선 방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팔을 Y자로 올린 상태에서 하부 승모근이 더 견갑골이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많이 쓰이고요. 팔을 이렇게 올리는 자세가 이 견갑골을 바깥쪽으로 벌려주는 상방 회전을 하니까 이 하부 승모근이 좀 더 쓰이는 자세에서 만들어주는 거겠죠. 우리가 뭐 하부 승모근을 이렇게 차렷한 상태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리잖아요. 근데 이 범위 자체가 굉장히 좁기 때문에 하부 승모근을 강화시키는 데 있어서는 좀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팔을 들어준 상태에서 견갑골의 후방 경사를 같이 시켜주면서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서 Y자 운동이 하부 승모근의 대표적인 운동이고, 그 Y 운동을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훈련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엎드리셔서 네발기기 자세를 먼저 하실 거예요. 네발기기 자세는 무릎과 고관절이 수직, 손목과 어깨가 수직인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 견갑골은 이렇게 처지지 않게 쭉 밀어 주셔야 됩니다. 이미 이 자세는 견갑골의 안정성이라든지 코어의 안정성에 도움이 많이 되는 자세이고요. 자, 한 팔을 약간 사선 방향으로 엄지손가락을 저쪽 방향 사선 방향으로 벌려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위로 한번 들어볼 거예요. 위로. 하나, 그대로 내린 다음에 다시 들어 올리는 거예요. 요걸 반복하는 겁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반대쪽 한번 가볼게요. 주의해야 될 게 견갑골만 움직이면서 쓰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오히려 하부승모근은 안 쓰이고 상부승모근 같은 데가 쓰이기 때문에 항상 손을 먼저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손이 간다는 느낌으로 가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팔을 쭉 펴서요. 셋, 넷, 다섯. 오른쪽 견갑골 이렇게 되지 않게 쭉 밀어주시고, 여섯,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이게 이제 Y자 운동을 맨몸으로 약한 강도로 할 수 있는 방법이고, 높은 강도로 가기 위해서 약한 강도부터 좀 더 훈련을 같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활성 측면에 있어서. 자, 다음은 Y자 운동을 밴드로 항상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이렇게 들어 올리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게 좋아요. 좋은데 뭐냐면 척추가 너무 뒤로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견갑골이 뒤로 젖혀져야 되는데, 흉추에서부터 젖혀져야 되는데 허리뼈가 뒤로 갈 수 있단 말이에요. 물론 이 Y자 팔의 유연성이라든지 그런 게 갖춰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잘 들 수 있겠지만, 그래서 오늘은 한 팔로 견갑골을 훈련시켜 줄 거예요. 그냥 엄지손가락을 항상 내가 가려고 하는 팔의 방향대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세요. 앞으로 가주셔도 괜찮아요. 왜냐면 이 밴드가 이렇게 헐렁여도 팔을 위로 올리면 팽팽해지기 때문에 너무 뒤에서 시작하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앞쪽에서 팔을 Y자로 이렇게 들어 올려주신 다음에, 자, 위로 하나, 둘. 그러니까 위로 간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이제 뒤로 팔을 보내주는 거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이렇게. 자, 반대쪽도 한번 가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그래서 이거 할 때는 견갑골이 후방경사가 되는 거를 항상 생각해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서 만약에 팔을 뒤로 많이 젖혔는데 이렇게 젖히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후면에 있는 삼각근이 오히려 많이 쓰이지 견갑골이 이렇게 뒤집어 줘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견갑골이 뒤집어 줄 때는 앞쪽에서 전거근이 쓰이니까 뒤집어지는 모션에서 이런 식으로 전거근도 많이 활성이 된단 말이죠. 근데 만약에 숙여져 있는 상태가 되면은 이제 어깨라든지 삼각근 같은 근육이 많이 쓰이면서 하부 승모근에는 운동이 안 되겠죠. 그리고 요것도 이제 뭐 3세트 정도씩 실시해 주시면 되고, 다음 동작은 아예 엎드려서 가는 거예요. 몸은 좀 편하지만 오히려 팔뼈를 움직이는 데 있어서는 제일 힘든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엎드려 주신 다음에 이마 바닥에다 대주시고 팔을 이렇게 Y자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팔 들어주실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반대쪽.
생각보다 팔이 많이 젖혀지지 않아요. 왜냐면 몸이 바닥에 딱 붙어있기 때문에 흉추라든지 허리의 움직임을 좀 제한시켜요. 만약에 내가 많이 움직이고 싶으면 허리를 들어서 이렇게 갈 수 있겠지만, 그거는 실제로 견갑골이나 이 팔뼈의 움직임에 있어서 많이 이제 쓰이는 게 아니라 다른 관절들을 좀 많이 쓰고 있는 거니까요. 자, 그래서 요거 운동도 좀 해주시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강도에 맞춰서 하면 돼요. 뭐 일단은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자신한테 맞는 어떤 정확한 자세를 만들 수 있는 최대한의 높은 강도로 실시해서 해주셔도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천천히 올바르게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강도인지가 중요해요. 무조건 높은 강도라고 해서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많은 운동들을 알려주지만 여러분들한테 다 맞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해보고 이게 나한테 맞는 운동인지 봐주셔야 돼요. 그리고 통증 없으셔야 되고요. 일단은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알려드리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